마지막 시간입니다. 집중해주세요. 집중, 집중. 집중해주세요. 이번 시간이 A380을 만드는데 A380 다음에 A350을 만들 수는 있지만은 보잉 아니 에어버스 비행기를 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힘들어져요. 제가 비행기 대부분은 에어버스만 만들고 있거든요. 에어버스 비행기 대부분 다 보잉에서 만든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보잉, 그 에어버스 중 어느 비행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에어버스 350이요? 에어버스 380이요? A380은 왜요? 어? 적당한 속도라고요? 오, A380 당첨. A380 당첨이 되었어요. A380 200명이나 좋아하는데요. 저희 가족 중에도 한 명이 비행기를 뽑았어요. 그러더니 보잉 797이 나왔더라고요. 15787밖에 없는데, 787까지밖에 없는데 보잉은 비행기 대부분은 다 보잉에서 만들었어요. 빠르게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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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속도로 비행기를 만들어 주세요. 원하시는 속도까지. A380 900을 만드는 거라서 세계에서 가장 퀴즈 내볼게요. A380에 대한 것으로 알맞은 거예요. A380에 대한 A380에 대한 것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고르시오. 1번 중.